화제 분양 현장을 소개하는 부동산 hot place. 오늘은 대한민국의 해양수도를 넘어서 동북아시아 해양수도 도약을 꿈꾸는 부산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세영입니다. 그리고 오늘 현장 소식 함께 해주실 송상원 총괄본부장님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산 S힐스의 분양 총괄을 맡고 있는 송상원 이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 부동산 뉴스를 보면요. 코로나19와 부동산 규제에도 불구하고 작년 분양시장은 예정된 물량의 91%를 소화할 정도로 양호한 실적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부산은 어떻습니까?
네, 부산 역시 작년에 비교적 양호한 분양 실적을 올렸고 또한 최근 전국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급등함에 따라 올해는 작년보다 약 10%가량 증가한 2만 5천 가구가 분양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약 10%가 증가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야말로 부산 곳곳에 뜨거운 분양 열기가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부산 중에서도 저희가 찾은 이곳은 연제구에 위치한 연산 S힐스입니다. 이곳을 특별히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요?
네, 연제구는 부산시장과 법원, 검찰청이 모여 있어 부산시에서도 행정의 중심지로 꼽히는 곳입니다. 입지적으로도 부산의 중심에 입지한 데다가 일명 다세권 아파트라 불리다 보니 자연스레 수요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거죠.
네, 다세권이라고 하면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이 그만큼 많다는 뜻인데요. 그럼 수요자분들도 많이 기다리실 것 같습니다. 이분들을 만족시킬 만한 세대수나 구성 마련돼 있나요?
네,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산시 연제구 연산동 1135-227 번지 일대에 들어서는 연산 S힐스는 지하 3층, 지상 24층, 총 9개 동 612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면적은 75타입, 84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자세히 보자면 75타입은 1개 타입 206세대, 84타입은 2개 타입으로 406세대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역시 수요자가 많이 몰릴 것으로 예상해서인지 아무래도 선호도가 가장 좋은 평형대로만 구성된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말씀하신 다세권을 하나하나 짚어볼까요?
네, 최근 분양시장에서 3040 세대들이 실수요자로 자리 잡으면서 학세권 요소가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최근 부산시에 분양한 현장들을 보면 성적이 좋았던 단지들은 학세권 요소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군요.
네, 그런 점에서 연산 S힐스는 연동초등학교를 비롯해 초, 중, 고, 외고, 대학교까지 인접해 교육 환경이 우수하고 부산 지하철 1호선, 3호선 더블 역세권 프리미엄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또한 단지 뒤편으로 배산 힐링 산책로인 배산 성지 둘레길과 금련산, 황련산 등 연제 문화체육공원도 인접해 있어 그야말로 명품 숲세권을 자랑합니다.
네, 학세권 그리고 더블 역세권, 숲세권까지 너무 좋은데요. 그런데 요즘에는 슬리퍼를 신고 간편한 차림으로 편의시설을 즐길 수 있는 슬세권이 뜨고 있더라고요. 슬세권에는 해당이 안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슬세권도 해당이 됩니다.
정말요?
단지 인근으로 대형마트, 백화점, 재래시장까지 원스톱 문화생활이 가능한 명실상부 슬세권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 외적인 요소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데요. 사실 요즘은 외부 활동보다는 집 안이나 단지 내에서 활동을 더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면요. 주거 공간과 주민 공동시설이 살짝 분리가 된 느낌이 들어요. 제가 제대로 본 게 맞나요?
네, 잘 보셨습니다.
아, 정말요?
입주민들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주민 공동시설과 주거시설을 분리를 했고요. 자연 친화형 공원을 표방해 지상에 차가 없는 쾌적한 주거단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과 자연 친화적인 녹지 조경을 만들어서 입주민들의 생활의 질이 더욱 높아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산 SLC 입주민들에게 반드시 고품격 라이프를 즐기도록 하겠다라는 확고한 신념이 느껴지는데요. 건물 내부에서도 이런 섬세한 배려 느낄 수 있을까요?
네, 단위 세대 설계를 보면 채광과 통풍, 그리고 개방감을 높이는 데 주력했고요. 주부들의 이동 노선을 최대한 고려하여 주방과 다용도실을 배치하였고 자연 환기 시스템을 적용해 환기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연산 SEC의 자랑, 친환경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적용해 입주민들의 공용 관리비를 절감시켰고 재택근무 및 원격 수업에 도움을 드리고자 초고속 정보통신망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한마디로 요약하면 주거 문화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한 아파트, 그렇기 때문에 살고 싶은 아파트가 아닐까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미래를 설계하고 꿈꾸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입지 조건이 다세권 프리미엄 지역이다 보니 앞으로 꾸준한 인구 유입이 예상되고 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라고 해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골목 상권을 활성화하게 한 사업이 있는데요.
네. 네. 네.
연제구가 선정됐습니다.
오, 축하드려요. <laughs>
네, 곧 오방길 막걸리 상권이 조성될 계획이고요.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연일 전통시장 공영주차장도 조성될 계획입니다. 또한 연제구의 대표적인 명소로 전국 최대 규모의 공립만화도서관인 연제만화도서관도 2022년에 착공될 계획에 있습니다. 이렇듯 미래지향적인 개발 호재가 있으니 당연히 연산 SLC의 미래 가치도 긍정적이란 평가입니다.
네, 말씀을 드리니까 앞으로 분양 열기는 물론이고 연제구 쪽으로 시선이 많이 쏠릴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저도 기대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핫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는 부동산 hot place. 오늘은 연산 S힐스에서 함께했고요. 앞으로도 엄선된 분양 현장 많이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